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대급으로 집값이 하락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참 큰일인데요. 심지어 올해 아파트 값 하락은 2008년도 외환위기 이후 최대 폭으로 하락 중이라고 하죠. 여기에 전세대란 어느 나라 얘기냐? <laughs> 그래요. 전세대란. 전세가 없어서 대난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전세가 너무 많아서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서 생긴 전세 대란이 또 생긴 거죠. 강남 대치동 은마 아파트 34평 같은 경우에 전세 금액이 2017년도 12월 달부터 2020년 1월 달까지 그래요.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요 전세 금액인데요. 좀 비교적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안정적으로 5억대 후반부터 6억대 초반까지 이처럼 안정적으로 대치동 은마 아파트 전세 가격이 형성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2020년 임대차 3법 통과 이후 전세 가격이 이처럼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5억대 후반에서 6억대가 거의 뭐 2021년과 2022년 사이에는 최고가는 12억 3천억 원에 12억 3천억 원 거래가 됐습니다. 그렇죠. 평균 잡아도 뭐 10억대에서 12억대 초로 이처럼 은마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급등하였다는 거죠. 또 이제는요, 전세 가격이 이제는 6억대까지 밀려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그니 뭐 난감하죠. 그니 <laughs> 참 이거 너무 너무 좀 난감하지 않습니까? 5억대, 6억대 전세가 뭐 10억, 11억, 12억대까지 가다가 이제는 또 6억대까지 내려왔으니 이건 뭐 어느 장단에 이거 춤을 추야 되냐는 거예요. 거의 뭐 전세 금액이 뭐 2년 전 가격으로 완전 되돌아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특히 현재 나와 있는 전세 매물이 전세 4억 5천만 원에. 그래요. 전세가 이제 6억도 아니야. 이제 4억 5천만 원까지 전세 금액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세 금액 12억 3천짜리가 현재 나와 있는 전세 4억 5천. 이건 뭐 거짓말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나와 있는 전세예요. 4억 5천만 원. 그리고 층수도 1층도 아니지 않습니까? 14층 중에 고층이다. 빠른 입주가 가능하다. 전세 금액이 4억 5천이다. 야, 이 정도로까지 전세 금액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현재는 전세 세입자 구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이러하니 집주인들 입장에서는요, 전세금을 내려도 세입자를 구할 수가 없고 또한 전세를 구하지 못하니까 급급매로 던져도 이제는 매수자조차도 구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따라서 진퇴양난이다. 즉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실정이다. 어떻게 보면 울고 싶은 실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또한 돈을 구하기 위해서 난리 났다라고. 여기다가 집주인이 1가구, 3주택, 4주택, 5주택이다.
그리고 그러한 전세 내준 그 주택들이 전세기간 만기가 됐다. 이제 세입자들이 나간다 그런다. 야, 정말 이거 어떡합니까? 정말 지금 다주택자 집주인들 입장에서는 울고 싶은 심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앞으로 다가올 그런 전세가 더 문제죠. 무슨 말이냐라고 한다면 2020년 11월과 12월, 2022년도 1월, 2월 달에 아주 높은 전세 금액의 계약을 체결한 세입자들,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2021년도 1월 달에 내가 전세를 12억에 들어왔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2021년도 1월 달에 12억에 들어왔는데 2년 지금 만기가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년 1월 달 되면 만기인데, 그러면 현재 나오는 전세가 4억 5천만 원이야? <laughs> 그러면 12억에 전세 살고 있는 세입자는 4억 5천짜리 전세로 옮겨 타야 되지 않을까요? 이러니 이제 뭐 2 플러스 2년 뭐 연장해달라 이게 아니라 2년 만기만 되면 언제든지 세입자는 이제 옮겨 탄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대치동 은마아파트 전용면적 84제곱미터에 2021년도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부터 2022년도 1월달, 2월달까지 거래를 체결한 이러한 세입자들 전세 금액 뭐 9억, 10억, 11억, 12억 이러한 세입자들이 이제 전세금 4억, 5억대에 갈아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렇죠. 2023년부터 이제 전세기간 2년 만기에 따른 전세 물량, 전세 공급이 폭증을 한다. 새로운 아파트를 많이 지어서 전세가 많이 생긴 게 아니라 이거는 구축 아파트, 즉 전세 11억, 12억에 거래한 세입자들이 이제 4억대, 5억대로 전세를 갈아탄다는 거예요. 그러니 전세 매물이 쏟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제 뭐 난리 난다 봐야 되겠죠. 집주인들 입장에서는 12억 전세를 받았다가 이제 4억 5천, 5억의 전세금인데 나머지 금액을 마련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문제 중에 문제죠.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는 과연 집주인들만의 문제일까요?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줄 돈이 없다라고 한다면 결국 세입자들 또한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이러한 문제점도 발생되겠죠. 따라서 세입자 못 받은 전세금이 1862억 원이 되고 보정사고가 92%가 수도권에서 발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전세 금액을 못 돌려받아 시장 위축에 깡통 전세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전세금의 폭락은 집주인도 문제지만 세입자들 또한 문제에 빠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러하니까 정부는요, 집값 폭락에 따른 집값 방어 정책도 당장 시급하지만 어떻게 보면 전세 가격 폭락에 따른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전세 문제에 관한 정부 대책도 지금 당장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한 정부의 대책으로 본다면 전세 퇴거자금 대출, 요거 뭐 대폭적으로 좀 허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거 허용해야 돼요. 또한 전세 퇴거자금 대출에 있어서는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요 부분 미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급한 거는 현재 살고 있는 세입자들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세입자한테 전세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담보는 세입자가 나가고 1순위로 건전당 설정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DSR, 이건 뭐 세입자를 내보내기 위한 집주인의 어쩔 수 없는 대출이지 않습니까? 이런 대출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좀 미적용시키는, 좀 풀어주는 이런 제도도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입자들 입장에서는요, 첫 번째로 본다면 무리한 소송 진행, 전세금 반환 청구 소송, 무리한 소송 진행, 이거 좀 보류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소송한다고 해서 무조건 돈을 돌려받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 집주인이 돈이 있어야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법대로 해서 또 무조건 해결된다 이렇게 해도 생각하기 어렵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로 본다면 미리 다른 집에 대해서 전세 계약은 조심해라. 즉 내가 전세 보증금 11억 했는데 지금 전세 5억짜리가 있다. 나 갈아타야 되겠어. 그래서 계약금 5천만 원을 줬어. 전세 계약에 따른 계약금 5천만 원. 근데 중요한 거는 집주인이 11억이라는 돈을 못 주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새로운 전세 계약 체결했는데 잔금을 못 치러. 그러면 그 계약금 5천만 원 떼이지 않습니까? 요런 위험이 굉장히 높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칫하다가는 다른 집 전세 계약금까지 떼일 수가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현재 집에서 돈을 받아야지 전세자금 대출을 갚든가 다른 집 전세잔금 지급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집주인이 당연히 뭐 전세금을 만기되면 돌려주겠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집주인과 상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한 세 번째, 전세 금액을 받지 못하였다면 전출 신고하는 거 아니죠. 그렇죠? 이거는 참 전출 신고 한 번 했다가는 이 전세 보증금 11억까지 떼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항상 보다 집주인과 상의를 하셔야 되고 또 집주인과 협의를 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전세기간 만기인데 돈을 돌려줄 수 있는지, 나는 나가야 되는데 전세금을 돌려줄 수 있는지 상의를 하셔야 돼요. 무턱대고 그냥 다른 전셋집을 구했다. 그 전세금까지 떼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최대한 집주인과 상의하고 협의를 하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새로운 세입자를 구할 때까지 역전세금에 대한 이자는 집주인이 부담을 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간을 벌고 또 전출신고 하지 말고 계속 있고 나머지 전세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거주하고 이런 식으로 합의 쪽으로 흘러가셔야 되겠죠.
어렵고 힘든 시기, 여기다가 날씨까지 굉장히 춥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왕이면 따뜻한 마음을 지녀보시기 바랍니다. 소송보다는 분명한 거는 서로 간에 합의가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